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오메트리 대쉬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죠. 뭐 자꾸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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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을 안 하고 오 단계를 깼어요. 이제 육 단계도 깨면 되겠죠. 되게 많이 갔어요. 이렇게 헤드셋을 끼고 하니까 부름이 되게 좋군요. 어 이렇게 빨리 멘탈이 나가면 안, 이렇게 아주 빠르게 멘탈이 나가면 안 되겠죠. 전 이건 인내심 테스트라는 별명을 지었습니다. 어! 빰빰 빠라라든 일단 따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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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방송할 때만 이렇게 못해. 이렇게 왜 방송할 때만 이렇게 못하지? 어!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어! 어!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손에 땀. 딴따라라 딴딴딴딴. 어! 자, 나 왜 이렇게 방송하면서 못하지? 방송할 때만 이렇게 가본 적이 없어, 거길. 어! 이건 뭐 운도 뭐 그런 것도 아닌. 아이. 어! 아, 진짜. 안 와. 안 와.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직 호들갑 떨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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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왜 이렇게. 좋았어. 헛, 둘, 하나, 둘, 셋. 쓰레기.
헛둘, 헛둘, 헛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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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박자 뛰고. 하나, 둘, 셋, 네 박자. 따라따따따라. 오! 어! 아, 진짜. 유료 게임을 좀 봐야겠어. 어, 와이파이도 잘 되고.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유저들 거 안 해. 제가 아까 아침에도 이 게임을 좀 했었는데 제 인내심을 참았어요. 인내심을 못 참았어요. 보세요. 칠 단계 이렇게 저 이걸 다 이렇게 했어요. 제 인내심을 못 참았어요. 이렇게 안, 이렇게 안 하고 있는 게 너무 참을 수가 없어, 이게. 아, 이걸 뭐 잠겨 있으면 뭐 말이 된다 그래. 근데
열려있으니까 이거 하고 싶게 되잖아. 어, 다행히 타임 점프를 다 되고.
윙 빰 따다다다다 딴 따다다다단.
아, 안 돼. 그때 좀 내가 잘하는 것 같구만. 어, 달라진 게 없어. 어, 안 돼.
달라진 게 없구만. 달라진 게, 달라진 게 없구만. 달라진 게 없구만. 헛, 헛, 하나, 둘, 셋.
따라라라란딴 떼빼. 헛, 헛. 하나, 둘, 셋, 네 박자 뛰고. 아니, 근데 내가 왜 방송할 때만 이렇게 어 죽는 거지, 많이? 다른 데는 별로 안 죽는데? 그래. 방송이라고 생각하면 너 죽는구나. 어우, 진짜. 진짜 이거 지오메트리 대쉬를 만든 사람이 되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니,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그런 것 같은. 그리고 이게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육 단계에서는. 되게 타임 점프가 많이 중요하니까 육 단계는 타임 점프를 좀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육 단계는 되게 그 타임 점프 같은 걸, 타임 점프나 거꾸로 하는 거를 그 되게 연습하셔야지 되는 것 같아요. 헛들, 헛들. 오늘은 좀 깨자.
어!
잘 가다가 왜 그러니? 잘 가다가 왜 그러니? 아예. 아, 진짜.
어! 아.
진짜 육 단계는 타이밍이 중요한 그런 거구나. 육 단계는 되게 타이밍이 중요하군요. 육 단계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제발. 그래, 집중을 해.
어, 눈, 코, 있다.
집중을 해야지. 그런.
멘탈이 나가버릴 것 같지만 아직 멘탈은 남아있다. 제발 제발. 손에 땀이 아주 많이 나지만 이걸 깨기 위해서는 해야 돼.
어!
그 사이에서 점프를 할 줄이야.
어!
너무 지오메트리 대시만 했나요, 제가 게임을? 아니, 제, 제가 그렇게 지오메트리 대시를 많이 했다고요? 흥. 그건 그렇겠죠. 지금 지오메트리 대시만 거의 한 네 개를 올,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그쪽 지오메트리 대시가 마크나 뭐 그냥 게임이나 그런 거보다 더 많이 올린 것 같아요. 저, 제 생각에도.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그런 게임도 헛헛 그렇게 할 거고요. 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